사장님, 부장님, 과장님, 이 시간 지각은 제발 봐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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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각 봐 주라.
주라 주라 주라.
자, 사내연애 사연을 맛깔나게 소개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스물네 번째 시간입니다. 직장연애 보고서 바로 만나볼까요?
직장연애 보고서 제이십사 장.
너한테 좋은 사람이 될게.
입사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첫 회식을 했습니다. 근데 같은 부서 대리님이 먼저 편하게 대해주셨죠.
주시은 씨 맞죠? 우리 나이가 동갑이던데 친하게 지내요?
같은 부서이긴 하지만 팀이 달라서 교류가 많이 없었는데 그렇게 다가와 주시니 반가웠고 회식이 끝나고 난 후부터 급속도로 친해졌습니다. 사내 메신저로 많은 얘기를 나눴죠.
시은 씨, 오늘 구내식당 점심 메뉴 봤어요?
네, 오늘 오징어 볶음이래요.
어? 나 완전 좋아하는 건데 같이 가요.
특별하지 않은 대화였지만 즐거웠습니다. 좋아하는 메뉴 나왔다고 환호성 지르는 이모티콘을 보내는 그 남자가 귀여웠고 호감이 갔죠. 썸이라면 썸이었던 것도 같습니다. 퇴근 후에도 종종 시간을 함께했고 그러다 하루는 대리님한테 이런 메신저가 도착했어요.
시은 씨, 오늘 회사 사람들이랑 한잔할 건데 같이 갈래요?
어, 모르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서 좀 불편한데.
나 있잖아요.
나 있잖아요. 그 다섯 글자가 참 든든했습니다. 그래서 가겠다고 했고 술자리는 일곱 명 정도? 처음엔 어색했지만 다들 유쾌한 사람들이라 재밌었죠. 근데 시간이 조금 흐른 뒤 보니까 어느새 자리에 저랑 대리님 둘만 앉아있는 겁니다. 어? 다들 어디 갔죠? 가방은 다 있는데 왜 우리밖에 없지?
어, 어 화장실 갔나 봐요.
한, 한꺼번에요?
그, 그러게요. 다들 한꺼번에 갔네.
괜히 어색했고 정적이 찾아왔어요. 무슨 말이라도 해야 할 것 같아서 머리를 굴리는데 그때 그 남자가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시은아,
깜짝 놀랐죠. 계속 존댓말을 쓰던 사람이었는데 가슴이 두근댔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시은아. <clears throat> 오늘 하루 종일 아, 아 뭐라고 말해야 하나 고민했는데 몇 번을 생각해도 이 말밖에 생각이 안 나서 나 너한테 좋은 사람이 될게.
내 곁에 있어줘. 내게 머물러줘. 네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말아줘.
이렇게 네가 한 걸음 멀어지면 내가 한 걸음 더 가면 되잖아. 내겐 내가
자리를 비웠던 사람들이 하나둘 돌아오고 다시 왁자지껄 시끄러워졌지만 저는 멍했습니다. 너한테 좋은 사람이 될게. 그 말만 머리에서 울렸죠. 그 고백이 우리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삼 년의 사내 연애 끝에 올해 결혼을 앞두고 있어요. 내 이름을 친근하게 불러주던 그 목소리, 그 목소리의 남자는 저에게 좋은 사람입니다.
자, 우리 주시은 아나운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다음 주에 만나요.
뾰로롱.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
아이.
오늘 내가 많이 올렸나 원고를?
어, 좀 아까 올리더라고 그래서.
어. 다른 소린 이제 그만할게.
오.
Cause I deserve it. 혹시 잠깐 내가 미워지더라도 걱정 안 할게. Cause I know you. 내 눈을 자꾸 피해봐. 네 맘을 자꾸 숨겨봐. 나에게서 도망쳐봐. 감아도 눈을 떴을 때 문득 내가 떠오를 때 You are gonna be mine again. Yeah. You're gonna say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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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and more. 멈추지 못해 more, more, more and more. 그러니 한 번 더 I wanna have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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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and more. 멈추기 싫어 more, more, more and more. 그러니 한 번 더.
More.
멈추지를 못해. 그러니 한 번 더. 멈추기가 싫어. 그러니 한 번 더.
Do you feel me?
계속해요. 네가 날 위한 사람이라고 믿니? Only for me. 간지러운 말은 굳이 하지 않아도 넌 Cause you know me, you know me. 내 길을 자꾸 막아도 나를 멀리 밀어내도 나에게서 멀어져도 내가 다시 널 부르면 나의 목소리를 들으면 You are gonna be mine again, yeah. You're gonna say more, more, more and more and more. 멈추지 못해 more, more, more and more. 그러니 한 번 더 I wanna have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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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and more.
멈추기 싫어 more, more, more and more. 그러니 한 번 더.
More.
멈추지를 못해.
그러니 한 번 더 멈추기가 싫어. 그러니 한 번 더. 난 원래 욕심쟁이 몰랐다면 미안. 사과는 미리 할게 cause I want you more more. 의견은 필요 없어 훔칠 거야 네 맘. 내게 울리게 될 걸 you can say no no. 난 도둑 고양이 오늘만은 널 꼭 잡으러 왔으니까 딱 기다려 너. 멀리 가지 말고 다시 내게 come come. Yeah, 한 번 더. 멈추지를 못해. You're gonna stay. 그러니 한 번 더. 그러니 한 번 더. 멈추기가 싫어. More and more. 그러니 한 번 더.